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평화구축의 <clears throat> 다양한 그런 영역 중에서 전환기 정의와 화해라는 주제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우리가 이제 사실 지난 시간 동안 정치적인 영역에서의 평화구축 활동, 그 다음에 사회 경제적인 영역에서의 또 평화구축 활동에 대한 이야기도 잠깐 언급을 드렸었고요. 안보적인 영역에 대해서도 특히 이야기를 많이 했고요. 이 정의와 화해라는 주제는 그런 의미에서 사회적인 부분의 영역에 속하는 내용이고요. 어떻게 보면 평화구축의 여러 단계들 중에 가장 마지막까지 그 사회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심각하게 고려해야 되는 그런 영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이제 한국어로 정의와 화해라고 하니까 조금 개념이 모호하게 들릴 수도 있겠는데요. 영어로 된 정의를 한번 보겠습니다. 개념들 자체가 사실은 이 영어권, 서구권에서 이렇게 나온 개념이다 보니까 그쪽에서 이 단어를 어떤 식으로 정의했는가가 지금 국제사회가 이 영역의 평화 활동을 어떻게 추진하고자 하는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그 한 학술 서적에 나온 정의를 보면 이 사회적인 화해, social reconciliation이라는 것은 그 사회의 균열된 무너진 관계를 회복하고 서로 완전히 다른, 아주 급격히 다른 인식과 이해관계를 갖고 있는 사회의 구성원들이 어떻게 하면 평화롭게 비폭력적으로 공존할 수 있는가, 그 방법을 배우는 과정이라고 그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그 또 다른 학자는 존 폴 레드락이라는 학자는 이게 두 가지 단계가 있는데 첫 번째는 과거의 적으로서 싸워왔던 그런 사회 집단들이 어떻게 하면 그 공존할 수 있는가에 대한 그런 방법을 좀 practical한 방법을 배우는 그 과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이제 거기서 한 단계 더 나가면 보다 근본적으로 이 화해라는 것은 그 사람들 사회 구성원들 사이에 관계 형성의 패턴 자체를 변화시키는 일이라고 예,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어떤 많은 평화 구축 활동이 일어나는 그 사회적인 맥락이 이미 그 이전에 수십 년 혹은 수백 년 동안 뿌리 깊게 이어져 왔던 집단들 사이의 갈등의 문제와 연결돼 있다는 것. 그것이 이제 그 전쟁이 일어나는 그 직전에 있었던 여러 가지 매개체들로 인해서 무력 분쟁으로 비화됐다라는 사실을 감안하면 사실은 그 사회가 이제 그 구성원들을 통해서 좀 더 평화로운 공존의 길로 나설 수 있다라는 것은 그 평화 구축의 가장 근본적인 목적과도 맞닿아 있고요. 그런 의미에서도 가장 뿌리 깊은 그 사회의 그 원인, 그 전쟁의 원인을 다스려야 되는 일이라는 점에서 굉장히 ambitious한, 그러니까 그 목표치가 높은 그런 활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그 평화를 이루기 위해선 우리 어떤 요인들을, 요소들을 고려해야 될까요? 이제 그런 문제와 관련해서 사실 1980년대부터 이미 화해란 무엇인가, 화해에는 어떤 요소들이 필요한가 라는 문제들과 를 통해서 많은 그 문제 제기를 했고, 그와 관련된 학술적인 논의들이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중에 한 사례가 지금 존 폴 레드락이라는 학자가 제안했던 그 화해와 관련된 네 가지 요인들 또는 요소들이라는 개념화를 잠깐 소개를 드릴 건데요. 이제 이 지금 개념화에서는 크게 화해, 그 사회의 진정한 화해를 위해선 네 가지 조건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진실이죠. 그 사회, 그러한 문제가 일어났던 그 이면에 있는 진정한 그 사실들과 그 사실들을 마주하고 있는 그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진실이 밝혀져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 정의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정의는 주로 그 과거에 있었던 여러 폭력이나 즉 현대 평화 구축의 맥락에서 그렇다는 겁니다. 이제 그 전쟁 중에 또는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많은 폭력을 저질렀던 사람들이 있잖아요. 비인간적인, 비윤리적인 행동을 했던 많은 사람들이 있고, 그렇다면 그 사람들이 정의의 그 과정 속에서 그 책임을 져야 되는 문제들이 또 있죠. 이건 두 개가 어쩌면 맞물려 있는 문제입니다. 과거가 그 은폐되어 있으면 정의는 이루어질 수가 없고, 그러니까 그 진실을 찾음으로써 피해자의 그런 고통에 대해서 정확하게 그 밝혀내고 그걸 이제 acknowledge를 주는 거죠. 그리고 그 행위에 가담했던 가해자들에게는 정의의 과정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러나 이러한 정의가 단지 그 범죄자들을 처단하는 데만 그 초점이 맞춰줘서는 사실 그 사회의 진정한 reconciliation, 화해는 이루어질 수가 없을 것입니다. 여기는 역시 또 이 가해자와 피해자 간 또는 그 가해자와 보다 피해자뿐만 아니라 그 사회 전체의 구성원들이 그 사이에 서로 간에 이렇게 수용하고 또 용서하는 그런 mercy가 같이 동반되어야 하고요. 그러한 모든 과정들은 역시 그 사회의 그런 기본적으로 일단은 안보를 지키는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결국 그 사회가 다시 그 해묵은 갈등들이 다시 그 헤집어져서 전쟁으로 돌아간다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러한 이러한 과정들을 추구하는 과정에서도 일단 기본적으로 치안은 유지하고 보다 큰 의미에서 그런 사회의 조화라든가 또는 공동체 의식의 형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이 문제들이 다 다루어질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얼핏 개념화만 들어보면 굉장히 당연한 이야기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뭐 진실도 있어야 되고 정의도 있어야 되고 그런 과정에서도 서로 간에 용서와 화해 또는 그 포용이 있어야 되고 또 그런 과정에서 그 사회의 평화가 유지되어야 하고 또 강화되어야 하고 너무 당연한 이야기처럼 들리죠. 근데 사실은 우리가 지난 한 60년, 70년 정도 기간 동안 이러한 목표를 갖고 여러 사회에서 실행해왔던 화해 또는 전환기 정의 과정을 살펴보면 그 문제가 그렇게 간단치 않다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제 조금 더 이제 이야기를 드려보면 이 화해는 이러한 네 개의 요소들이 충분히 이렇게 그 밸런스를 가지고 추구가 됐을 때는 그 사회의 화해는 크게 세 가지 측면에서의 그 뭐 혜택이라고 할까요? 그런 그 의미라고 할까요? 함의라고 할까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이루어지는데요. 첫 번째는 과거와 관련된 문제이지요. 그 사회에서 예전에 있었던 전쟁 중에 있었던 혹은 전쟁이 일어나지 않은 나라 같은 경우는 그 이전에 있었던 구조적인 그런 폭력과 관련돼 있는 여러 숨겨져 왔던 사실들을 다시 재확인하고 그래서 그걸 그 과정을 통해서 피해를 입었던 사람들의 그런 그 고통을 같이 나누고 또 거기에 대해서 사회가 공식적으로 그 문제에 대해서 인정하는 그런 과정들이 있어야 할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이러한 과거가 과거에 대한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 우리의 모습을 결정하는, 그 특히나 이제 그 전쟁이 끝난 직후에 있는 여러 사회들은 그 사회가 좀 더 그 사회 내의 다수의 국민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이제 전환해 가기 위한 하나의 현재를 이루는 과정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그 미래에 이러한 그 폭력이 다시 재발되지 않고 그 사회가 제대로 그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평화를 추구해 나가는 그걸 이제 이뤄나가는 그런 과정이기도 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의 사회적인 화해, reconciliation의 과정은 그것이 과거와 현재와 미래라는 것을 모두 한꺼번에 아우르는 함의를 가진 프로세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조금 전에 이제 제가 이 네 가지 요소를 많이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과거에 이제 현장에서 실무적으로 이러한 그 전쟁이 끝난 이후에 그 사회의 normalization, 그 정상화 과정으로 가는 이 전환기에 있었던 평화, 화해와 관련된 프로세스를 보면 크게 이제 이 저스티스, 그 과거의 그런 전범들 그리고 전쟁 범죄자, 전쟁 범죄와 관련된 여러 문제들을 다스리는 그 책임을 지게 하는 과정과 그러면서도 그 사회에 이제 그 구성원들 간의 관계의 회복을 시도하는 mercy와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이 많이 이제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그리고 그런 의미에서 그 내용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저스티스 중에서 전쟁에서 그 사회의 정상화 과정으로 넘어가는 그 전환기 시기에 있는, 그래서 굉장히 많은 복잡다단한 문제들을 다스리는 요 과정들을 특히 이제 가리켜서 전환기 정의, Transitional Justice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이 Transitional Justice, 전환기 과정의 목표는 크게 이제 그 사람들, 그 전쟁 범죄자들, 그 거기에 가담했던 가해자들이 책임을 지도록 하는 문제가 있고요. 그러한 일종의 사전 단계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더 광범위한 영역에서 이 정의를 찾아가는 가장 중요한 단계 중에 하나가 정말 그 문제들이 무슨 일이 있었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거기 희생을 당했나, 그 희생을 당한 사람들의 각각은 어떤 그 메커니즘을 통해서 그들을 이렇게 그 피해에 이르게 됐나, 이런 과정들을 이렇게 세세히 살피고 그 과정에서 나타나는 고통들을 확인하는 과정이 이제 establish truth라는 그 두 가지가 사실 전환기 정의의 큰 이제 목표 중에 목표들이고요. 이런 정의는 크게 세 가지 형태의 정의가 있습니다. 네 가지 정도의 형태가 있는데요. Distributive justice라는 것은 어떤 이제 그 어떤 사회 정의라는 것이 사실은 그 부정의가 그 사회를 전쟁으로 이렇게 만들었던 또는 많은 폭력을 가져왔던 가장 구조적인 문제 중에 하나가 사회의 불평등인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 전에 그러니까 그 소개드렸던 그 중앙 아메리카의 그 여러 나라들의 문제들이 가장 대표적인 케이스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사회 부정의의 가장 중요한 요소가 불평등이라면 사실은 그 정의를 이루는 과정은 다시 부의 재분배를 통해서 그 사회가 조금 더 평등한 사회로 가깝게, 평등한 사회로 이렇게 나아가게 하는 것이 정의를 이루는 과정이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그런 나라들에서는 그 평화 구축 과정에서 사실은 그 특정 그 지배 계급 또는 지주 계급에게 이제 그 집중되어 있던 땅을 이제 다시 재분배해서 농민들이 나눠 가지게 한다든가, 또는 그런 정도까지 아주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할 수 없는 경우에는 또 정부가 기금을 조성해서 또 세금을 걷어들여서 그 가장 그 사회의 약자층에게 그 일종의 사회 복지 제도를 조금 더 강화하는 방식으로 간다든가 하는 식으로 이 정의를, 그 평등을 강화하는 방식으로 그 정의를 이루고자 하는 것이 distributive justice라는 과정에 여러 가지 사실 개념이 있습니다만 그 실질적 의미에서 중요한 부분이고요. Procedural justice라는 것은 과정에서의 정의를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그런 겁니다. 그 사회에서 결과의 정의만 강조하다 보면 어떤 사람은 1시간 일하고 어떤 사람은 10시간 일했는데 결과적으로 그것 때문에 부의 불평등이 계속 일어나서는 안 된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사람들의 임금을 같이 가야 된다. 이런 게 정의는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가끔은 결국 불평등을 가져오는 요인이라 결과론적으로 그렇다 하더라도 그 사람들이 정당한 그런 그 절차를 거쳐서 이제 사회적인 합의를 이룬 상황에서 만든 것은 그 결과의 모양뿐만 아니라 그 과정에서 바라보는 정의라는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예를 들면은 이제 어떤 사회에 어떤 기금이 조성이 됐는데 그 기금이 예를 들어서 사회적으로 지금 당장 직장을 구하기 힘든 사람들을 돕기 위한 프로그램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근데 우리가 이제 그 전환기 과정, 전쟁이 끝난 사회를 이렇게 봤을 때, 물론 모두가 다 어렵지만 가장 직업을 찾기가 쉽지 않은 그 시기에 사람들은 크게 이제 두 부류의 사람들, 두 백그라운드를 가진, 공통적인 백그라운드를 가진 사람들을 이제 그 국가에서 많이 그 지원하고자 하는데요. 하나는 부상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그게 정신적인 부상도 있고 또 신체적인 부상도 있고, 그 전쟁 과정에서 이제 그 더 이상 다른 사람들과 같은 수준의 그 몸이든 그 정신적이든 신체적이든 간에 그 일상 활동을 할 수 없는 경우라면 사실은 그 심각한 그 job competition, 그 직업을 갖기 위한 경쟁 사회 속에서 뒤로 이렇게 밀릴 수밖에 없는 그런 조건들이 있죠. 두 번째 그룹은 그 이전에 이제 전쟁 수행했던 그 군인들입니다. 그러니까 태어나서 그때까지 이제 그 전쟁이 끝나는 시기까지 배운 거라고는 총 쏘는 법과 전쟁을 수행하는 법밖에 없는 이 사람들은 사실 다른 기술이 없잖아요. 교육도 사실 거의 못 받았고. 이 사람들이 민간인 사회로 돌아와서 이제 그 또 이제 그 아주 심각한 수준의 그 직업 교육, 그 직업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기 굉장히 힘든 거죠. 이런 경우에 이 전환기에는 정부가 이러한 사람들에게 조금 더 사회적인 지원을 먼저 또 좀 더 광범위한 지원을 하기 위한 결정을 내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에도 사실 결정에 여기 이르기까지 국민 다수의 동의를 구하기 위한 정당한 절차를 거치는 것이 그런 의미에서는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정의를 이루는 과정인 거죠. 그런 것들이, 이 이제 하나의 사례입니다만 이런 것들을 포함한 것이 이제 procedural justice고요. Restorative justice라는 것은 특히 이제 제가 살고 있는 뉴질랜드나 서구의 일부 국가들을 중심으로 이렇게 최근에 뭐 여기서 최근이라고 하면 1, 2년 이야기는 아니고요. 최근 한 2, 30년 정도 기간 동안 특히 많이 강조가 되고 있는 그 정의의 형태인데, 이거는 이제 처벌보다는 가해자로 하여금 자신의 행동이 어떤 결과를 낳았는가를 직접 목도하게 함으로써 그 사람들에게 참회를 하도록 유도하고 그 깊은 깊은 반성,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그 반성과 그 사람들의 그런 그 인식을 바탕으로 그 사회 정의를 이루고자 하는 것입니다. 특히 이제 그 서구 유럽 사회에서는 그 청소년 범죄와 관련해서 이 제도를, 이 시스템을 도입하려고 많이 애를 썼는데요. 이게 이제 최근에 그 현대 그 평화 구축 과정에서도 단지 이 사람들 처벌하는 방식이 아니라 이 사람들로 하여금 이 고통자의 피해를 직접 자기들이 어떤 짓을 저질렀는지를 제대로 인식시킴으로써 이 문제를 이제 제대로 바로잡아 보려고 하는 노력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이제 흔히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것이 이제 retributive justice, 일종의 그 처벌을 하는 방식으로 가져오는 그 정의, 사회적 정의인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법정에 세워서 직접 재판을 받게 하고 그걸 통해서 이제 그 형을 언도하는 방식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과정에서 특히 이제 retributive justice가 많이 그 도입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방법으로는 법정이라든가 또는 사회적인 shaming, 그런 그 사람들에게 일종의 이 절대로 이 그들이 했던 짓이 용서받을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아주 공적으로 계속 이제 강조하는 그런 방법이 또 있고요. 또 이제 가해자 입장에서는 그 사과를 하고 또 피해자들을 위한 그런 여러 가지 그 의식, 그 뭐 그 ritual이라고 하는데 의식 있잖아요. 그 우리 인간의 의식 말고요. 그 사회적으로 하는 치르는 행사 같은 것들. 그 다음에 이제 뭐 박물관 같은 것도 많이 만들고요. 이제 그런 식의 그 프로그램들이 많이 이루어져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법정과 관련돼서는 크게 이제 많이 이 요즘 활용되고 있었던 것이 임시법정들이죠. 특정 사건을 다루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tribunal들이 있고요. 그전에는 이제 사실은 상시적인 유엔 관련 그 상설 기구로 국제사법재판소라는 것이 있었는데 이 사법재판소는 사실은 전범자, 특정 개인을 다루는 그런 법정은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전환기 과정에서 일어난 여러 가지 문제들을 제대로 다루기 위해서 사실은 특정 그때그때마다 필요한 그런 tribunal들을 만들다가 최근 들어서 이제 국제 형사재판소라고 부르죠. International Criminal Court가 이제 만들어져서 이제는 상설기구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그 과거에 일어났던 범죄들을 제대로 다스리기 위한 그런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즉 보다 광범위한 측면에서 화해를 위한 제도적인 장치는 어떤 것이 있는지를 조금 이제 그 강의 후반부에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